ーミナル通信リンク構築完了。初期化終了。ハロー、ワールド。この世界は間もなく、私の力で再構築される。戦闘モジュール更新。キャパシティ上昇。この個体は、ますます完璧になったわ。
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제가 오늘 코로나에 걸렸는데 현재 상태로는 그냥 목은 좀 따가운 편이고, 그 다음에 엄청나게 춥다가 그리고 괜찮아졌다가 엄청나게 춥다가 괜찮아졌다가 이거 무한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곧바로 루크레치아 스킬 설명을 봐보도록 하죠. 자, 고유 패시브만 보면 엄청나게 간단해가지고 아주 좋아했습니다. 각성기를 보기 전까지는. 일단 고유 패시브를 계속해서 살펴보자면 부대의 생명이 높을수록 피해량 플러스 30%, 그 다음에 성인 루크레치아가 턴을 종료할 때 머신러닝이라는 버프를 획득하게 된다. 최대 2번까지 적용이 되고 제거 불가. 머신러닝은 지능 5%, 그 다음에 부대 사거리를 한 칸씩 증가시켜준다. 그러면 최종적으로 고유 패시브는 2턴이 지났을 때는 피해량 플러스 30%랑 그 다음에 지능 플러스 10%, 그 다음에 부대 사거리 플러스 2가 증가한다는 소리죠. 오, 근데 피해량이 상당히 셀 것 같아요. 지능 플러스 10%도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진영은 레인카, 어둠, 공주 이렇게 세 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연속해서 스킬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 시 세 개의 스킬을 한 개 선택하여 사용한다. 쿨타임은 사용한 스킬에 따라 다르다. 매턴 시작 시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 바뀐다. 이 스킬은 최대 3번까지만 사용이 가능하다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매턴 시작 시마다 사용하는 스킬이 바뀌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여기 뭐 그룹을 보면은 Fireball, Lightning Strike가 아마 뭐지 그 뭐 직선 5칸 그 방어력 감소를 걸어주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Frozen은 뭐 빙결일까요? 그 다음에 윈드 블레이드는 윈드 커터, 그 비병한테 그 가게 뭐더라? 비병한테 큰 피해를 주는 거. 그 다음에 신의 말씀? 신의 말씀은 아무래도 신의 제재인 것 같아요. 신의 제재. 그거 주위 두 칸 내에 0.34배 피해를 주고 버프 한 개를 제거하는 거. 퍼지는 뭔지 모르겠어. 근데 토네이도는 우리 제시카가 갖고 있는 거. 아이스콘은 뭐야? 뭐 어찌됐든 이런 거. 그러니까 뭐 현재 그 랑그릿사 안에서 마법사 애들이 쓰는 스킬들을 랜덤으로 매턴 시작할 때마다 이렇게 부여를 해주는데, 그거를 최대 3번까지 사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만약 Meteor를 사용을 하게 되면 쿨 타임이 5턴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뭐 Fireball이 된다면 쿨 타임이 1턴, 뭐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집단 치유, 마법 저항 뭐 이런 걸 봐서는 뭐 힐 스킬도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룹 강화, 뭐 광역 강화도 있는 것 같죠? 광역 강화. 이거는 좀 나와서 제대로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광역 마방 증가, 뭐 그것까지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
그 다음에 어둠의 낫, 어둠의 낫 이렇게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마방, 그 지휘 두 칸 내에 마방 15% 증가하는 것까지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밑에가 링크 파괴 새로운 스킬인데 0.3배의 범위 피해를 주고 디버프 2개를 부여한다. 그 다음에 사용 후 3칸 재이동이 가능하다. 이게 조금 딜량이 일반적인 광역기, 그러니까 뭐 블랙홀도 제가 알기로는 0.36배인 걸로 아는데 데미지를 좀 줄인 대신에 그 util성을 좀 늘려줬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사용 후 3칸 재이동. 사실 이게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. 왜냐면 그냥 블랙홀이나 어스퀘이크 같은 경우는 데미지는 좀 세지만 쓰고 나서 리스크가 좀 있는 편인데 얘는 쓰고 나서 도망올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마법사 스킬, 마법사 라인이고, 아까는 뭐야? 이것도 마법사 라인이네. 또 마법사 라인인데 윈드커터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라나가 가지고 있는 스킬이거든요. 라나가 가지고 있는 그 턴 종료 시 마방 20% 감소라, 그 다음에 천벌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대망의 각성기입니다. <laughs> 각성기. 제가 이래가지고 고유 패시브를 보고 아 개꿀 개꿀 이랬다가 각성기를 보고 아차 싶더라고요. 일단은 각성기 패시브 스킬 턴 종료 시 스킬을 강화 그리고 기능 내구를 선택해가지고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. 이거는 최대 3번까지 적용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스킬을 강화할 때마다 스킬 피해량이 플러스 5%씩 증가한다라고 하네요. 그리고 그 스킬 강화 쿨 타임은 1턴, 2턴, 2턴이라는 것 같습니다. 1턴, 2턴, 2턴. 그러면 약 잡아서 모두 풀 강화시키려면 약 잡아서 뭐 한 5턴이 필요하겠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이 루크레치아를 좀 쓰는 유저들 중에서는 어게인으로 억지로 땡겨가지고 좀 빠르게 강화시키는 분도 생길 것 같네요. 오보로처럼. 그러면 그 강화 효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일단은 1차, 2차, 3차 이렇게 있는데 1차, 3차가 동일한 업그레이드 효과인 것 같고 2차 업그레이드는 좀 다른 효과인 것 같습니다. 일단 1차, 3차 업그레이드 효과로는 강화 업그레이드를 한다라는 가정하에 보병, 창병에게 더 큰 피해를 준다. 기병, 비병에게 더 큰 피해를 준다. 그 다음에 승려 마법사에게 더 큰 피해를 준다. 전투 전에 지능 1배만큼의 고정 피해를 준다. 이게 저도 지금 상황으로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게 아마 내가 강화 업그레이드를 선택을 하면 랜덤으로 이 네 가지 중에 한 가지가 강화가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기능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전투 후에 적에게 침묵을 부여 1턴 지속이고요. 그 다음에 전투 전 자신의 받는 피해량 마이너스 20% 1턴 지속이고요. 그 다음에 전투 전 적에게 강화 불가를 부여하는데 이거는 2턴 지속이고 제거 불가능합니다. 제거 불가능한 강화 불가를 적에게 부여한다라는 게 기능 업그레이드. 이것도 강화를 하면 랜덤으로 걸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 다음에 내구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전투 종료 후에 아군 전체를 지능의 1.5배로 회복시켜준다. 근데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. 그리고 전투 후 피해량의 50%만큼 생명을 회복한다. 이거는 뭐 어둠의 낫 효과랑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턴 종료 시 주위 두 칸 내에 아군의 디버프 1개, 그 다음에 지능 1.5배로 그 생명을 회복시켜준다는 것 같아요. 오, 완전 리아나의 뭐 5성? 5성급 고유 패시브를 이 내부 업그레이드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? 이건 모두가 랜덤으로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. 그 강화를 선택했을 때. 여기까지가 1차에서 3차 업그레이드 효과고, 2차 업그레이드를 할 때는 강화 업그레이드를 한다고 했을 때는 전투 전에 적의 공격력, 지력, 방어력, 마방, 기술 마이너스 30%, 2턴 지속이고 제거 불가능. 이거는 뭐 루크레치아의 각성기랑 똑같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아닌가? 루크레치아의 각성기도 마이너스 25%인가? 모르겠다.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기능 업그레이드. 이게 지금 현재 번역기상으로는 유닛의 사정거리 플러스 2라고 하는데 이거는 일단 좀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자칫하다가는 사거리 7칸짜리 마법사 딜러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번역기상을 대충 해석을 해보면 사거리가 플러스 2가 증가하게 되고 피해량이 마이너스 10%라는데, 이러면 고유 패시브로 플러스 2가 증가하고요. 기본 사거리 플러스 2고요. 그 다음에 기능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사거리가 플러스 2고요. 그 다음에 사팡이를 끼게 되면 플러스 1이기 때문에 이런 미틴 시즌 탱크 사거리 7칸짜리 루크레치아가 탄생을 할 수도 있다. 물론 피해량이 마이너스 10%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7칸은 어마어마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저 피해량 마이너스 10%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딜러들은 어차피 다 원콤이거든. 그래서 크게 중요하진 않거든요. 근데 이게 유닛의 사정거리여가지고, 근데 왠지 7칸일 것 같지 않나요? 잘 모르겠어. 일단은 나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만약 와, 이게 만약 그게 진짜 사거리가 증가한다면 사상 최초로 7칸짜리 마법사 딜러가 탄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닌가? 걔 환생제식하는 이미 7칸인가? 일단 어찌됐든 좀 무서운 무서운 업그레이드 효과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내부 업그레이드. 받는 치료 효과가 마이너스 30% 감소하게 되고 피해를 주는 스킬을 사용 시 쿨타임을 마이너스 2턴을 감소시켜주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PVE에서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거의 무한 스킬을 쓸 수 있으니까. 다른 애들이 그 방어력 마방 기술 뭐 이런 거를, 그러니까 일반 루크레치아가 저거를 디버프를 걸어주고 이 늙은 루크레치아는 내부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쿨타임을 계속해서 줄여서 계속해서 공격을 하는 것도 나빠 보이지는 않네요.
그 다음에 마법 피해, 드디어 액티브가 나왔어요. 마법 피해 스킬을 사용 시 단일적을 1.3배의 피해를 준다. 이게 끝입니다. 아니 이거 스킬 설명만 보면 엄청 간단한데 밑에 팁이 아주 그냥 세워라 내워라가 있어가지고 매우 당황스러웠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사용할 수 있는 용병은 이거라고 하던데, 솔직히 어차피 여기 마녀라는 용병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애들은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뭐 여기 수정마도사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화염저격수 있는 것 같고, 나머지는 뭐 좀 잘 모르겠네요. 독박질 흑마법사? 이거는 왠지 그거인 것 같아. 새로 나온 용병 그 비병 있잖아요. 그거를 용병으로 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흑마법사는 뭐 그거 아닐까요? 뭐 사거리 3칸짜리 용병? 그거인 것 같은데, 일단 뭐 어쨌든 이 정도가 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오, 근데 이거 각성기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상당히 오우한 영웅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이만 그 루크레치아 성인 버전 스킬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